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도입니다. 자, 오늘은 미니 쿠퍼 컨트리맨, 자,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해서 최대 저렴하게 가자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미니 쿠퍼 컨트리맨 일 점 육이고요. 이천십일 년식 십일 년 칠월 등록입니다. 휘발유 오토 빨간색이 육만 사천 킬로미터에 나와 있고요. 사진 이제 바로 지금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뒷면 후측면입니다. 전면부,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 엔진룸, 그 다음에 센터페시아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이 나와 있고요. 네, 키로수는 육만 사천 킬로미터요. 네, 기아봉, 운전석 시트요. 그 다음에 네, 뒷좌석 이렇게 보고 있-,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비하고 후방은 거치대식으로 따로 이제 전 주인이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 네, 계기판이고요. 네, 열선 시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듀얼 선루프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수석 방향의 시트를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없고요. 교환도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고요. 교환도 없고요. 사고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 한번 진짜 추천해 드릴만 합니다. 물론 연식은 있지만 키로수가 육만 사천 킬로미터라는 거는 막상 찾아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격도 좀 저렴하게 잘 나왔다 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참고사항으로 수입차 싸게 사기 회원님들한테 차를 이제 구매하게 되시면 코일 매트, 프리미엄 코일 매트 드리려고 합니다. 색상은 검정, 그레이, 브라운, 어, 레드, 그 다음에 초코 색상이고요. 이거를 우리 수입차 사기 회원님들에게 네, 주소지 알려주시면 그쪽으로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괜찮습니다. 키로수가 너무 짧고 좋네요. 자, 지금 그럼 이 차량 하나 좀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아마 단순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미니쿠퍼 컨트리맨 일 점 육이고요. 이천십이 년식 십이 년 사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기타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어, 보실까요? 전면부고요. 대각선, 네, 후측면이고요. 타이어 지금 보시면 시트 색상은 브라운 시트, 저기 브라운 시트라고 통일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라든지 그런 게 좀 되어 있고요. 엔진룸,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해가지고요. 지금 이 차량에 대해서 보면 전체 wrapping 되어 있다 합니다. 차량 내외관 완료했고요. 전체 wrapping 했다 보니까 색상이, 어, 원래 색상은 모르겠습니다. 어떤 색상인지 그건 또 차후에 궁금하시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본넷 하나 있고요. 운전석 뒷문짝, 운전석 뒤 휀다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순 수리 있고요. 사고는 사고 차량은 있는 걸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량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한 대만 더 설명 올리겠습니다.
이 차량을 상품화시에서 찍었으면 보다 좀 좋았을 텐데요. 안타깝긴 하네요. 이천십일 년 휘발유 오토의 검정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보시면 사진은 그렇게 썩 잘 나온 건 아니라는 거 참조상황 미리 말씀드렸고요. 대각선 전면, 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견인고리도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견인고리 거의, 거의 안 쓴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이고 타이어 상태 많이 나와, 나와 있고요. 아이보리 시트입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비 내역도 있고요. 경정비 모두 완료했다는데 rocker arm assembly와 thermostat하고요. 부동의 점화 코일 클리닝 브레이크까지 해가지고 뭐 기본적인 옵션, 그 기존 소모품은 좀 교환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다른 데는 사고 전혀 없고요. 본넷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큰 뭐 사고는 아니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뭐 구 번에 예를 들면 프론트 패널이 예를 들면 교환이면 좀 사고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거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세 대 정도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 그 중에서는 전 개인적으로는 네, 이 색상하고 키로수하고 가격대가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제 말이 맞는지 아닌지요. 여기 보시면 휴대폰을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세워 놓으신 다음에 보시면 밑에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그거를 누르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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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 상기 차량뿐만 아니라 뭐 원하시는 차종 다 음, 조회가 가능하니까요. 한번 검색 가능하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액 할부 및 대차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코일 무선, 뭐 코일도 무료로 보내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탁송, 저기 폐차할 경우 폐차 대행 서비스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 휴대폰 번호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고요. 도이치오토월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기네스북에 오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고요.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하 지상 사 층 옥상까지 해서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다 있으니까요. 그걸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미니 쿠퍼 컨트리맨입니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 저렴해야 한다 해서, 어, 수입차 싸게 사기 도이치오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고요. 우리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